논산시의회는 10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제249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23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에 대한 각 상임위원회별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제1차 본회의에서는 논산시 맨발 걷기 좋은 환경 조성 촉구를 주제로 민병춘 의원이 5분 자유 발언을 펼쳤습니다. 서원 의장은 개회사에서 이번 임시회가 중요한 회기임을 강조하며 내실 있는 2023 행정사무감사 실시를 위해 시의회 홈페이지 및 이메일 등으로 제보를 받고 있으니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시의회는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의 내실을 기하기 위해 홈페이지, 이메일, 우편 등을 통해 행정사무감사 시민 제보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이어 열린 제1차 행감특위에서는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에 김남충 의원을, 부위원장에 민병춘 의원을 각각 선임하였습니다. 임시회 둘째 날에는 조례안 및 일반 안건에 대한 소관 상임위별 심의가 진행됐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9건의 조례안과 6건의 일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 이태모 의원이 대표 발의한 논산시 심폐소생술 교육에 관한 조례안, 논산시 청년문화 조성에 관한 조례안 등입니다. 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총 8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 민병춘 의원이 대표 발의한 논산시 양봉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 서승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논산시 침수 방지시설 설치 지원 조례안 등입니다. 제2차 본회의에서는 조례안 및 일반 안건 등 총 22건은 원안 가결, 1건은 부결 처리하였습니다. 또한 2023년도 논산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승인함으로써 제249회 임시회 의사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제249회 논산시의회 임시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